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려견 크기를 정하는 기준에 대해 알아보려 해요. 사실 크기에 대해서는 한국애견협회나 한국애견연맹이 국가기관이 아니라 정확한 기준이 맞다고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구분해볼 곳이 어디 있나 찾아보니 우리나라 농촌진흥청 국립축산과학원이 있더라고요. 그 기준에 따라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우선 반려견을 무게에 따라서 크게 소형견, 중형견, 대형견으로 구분해요. 소형견은 10kg 미만, 중형견은 10에서 25kg 미만, 대형견은 25kg 이상이라고 봅니다. 각 그룹별로 몇 가지 견종을 소개해볼게요. 소형견입니다. 포메라니안, 푸들, 요크셔 테리어, 치와와, 닥스훈트, 페키니즈, 시츄, 말티즈가 있어요. 중형견입니다. 시바이누, 미니어처 슈나우저, 재패니즈 스피츠, 웰시코기 펜브로크, 보더콜리, 아메리칸 코커스파니엘, 비글이 있어요. 그리고 의외로 진도개도 중형견에 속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나라 토종개랍니다. 너무 멋져서요. 아무튼 진도개의 수컷 체중이 18에서 23kg, 암컷이 15에서 19kg으로 중형견 기준이더라고요. 대형견입니다. 말라뮤트, 도베르만, 로트와일러, 러프콜리, 사모예드, 셰퍼드, 골든 리트리버, 그리고 허스키가 있어요. 허스키는 국립축산과학원 기준에는 대형견인데 또 국제 공인 견종 기준으로 넘어가면 중형견에 속해요. 따라서 허스키는 중형견이나 대형견 또는 중대형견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언급한 국제 공인 견종 기준이라고 하면 국제애견연맹 FCI로 359개 견종의 견종 표준을 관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각 국가별 견종 표준을 바탕으로 FCI의 과학위원회와 스탠다드 위원회의 협력하에 각 견종의 이상적인 타입을 승인하며 승인된 견종은 FCI에 의해 업데이트된다고 해요. 이렇게 소형견, 중형견, 대형견을 나누는 기준과 몇 가지 견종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크기 기준이 기관별로 일관되지 않아서 참 애매한 것 같아요. 그저 모든 반려견이 예쁘고 귀여울 따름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